2020년 4월 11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장 25절과 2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장 25절, 26절 말씀. 먼저 4장 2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자, 오늘 본문은 인류에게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즉 창세기 4장 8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봐왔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가인의 살인의 장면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라멕의 살인으로 끝이 납니다. 그들이 보여준 시기와 미움, 또 폭력, 살인, 불만, 분노, 불안, 근심, 이런 모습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 세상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이어서 아담의 또 다른 아들 셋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에요. 자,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이 문장은 이 앞부분과 인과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라는 거죠. 즉, 이 인과관계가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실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지만 첫 번째 살인이죠. 또 가깝게는 앞에 나오는 가인의 후손들의 극악무도한 죄악상을 가리킨다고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이 본절에 등장하는 아담의 새로운 아들 셋은 가인의 후손들의 죄악됨을 해결하는 하나의 방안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절에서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네 하는 다시라는 말을 쓴 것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아담과 하와는 아벨이 죽인 현실과 또 죄악이 넘쳐나는 현실을 다시 극복하고자 하는 바람의 일환으로 다른 아들 셋을 낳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셋이라는 이름이죠. 사람 이름이에요. 세 명이라는 셋이 아니라 이름이죠. 이 셋이라는 이름은 정해지다, 놓다, 정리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은 죄악된 세상을 정리하는 존재다 하는 의미가 있고, 또 경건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던 아벨 대신 이 세상에 다시 놓여진 존재다. 이렇게 보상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 이름이 바로 셋이라는 이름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셋이 씨에서 후손이죠. 아담에 이어서 이 세상의 제2의 시조라고도 불리우는 노아가 나오게 되고, 궁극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완전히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오심으로 이 이름에 담긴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된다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또한 이 4장 25절에서 주의해 볼 사항은 바로 하나님이 주셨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자, 이렇게 이 하나님이 주셨다 하는 말에서 셋이란 이름의 유래가 설명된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자, 외형적으로 볼 때 <clears throat> 이 셋은 인간 하와가 나왔죠. 아담과 동침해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는 내게 주셨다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은 받았을 뿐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반면에 가인을 가졌을 때는 뭐라고 되어 있었습니까? 내가 득남하였다. 이렇게 1절에 적혀 있거든요. 가인의 출생에서는 하나님의 역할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더 강조했다 하는 것이에요. 즉, 이처럼 새롭게 주어진 자식 셋은 이 셋에 대해서 하와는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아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인식이야말로 모든 부모가 가져야 할 것이에요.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야만이 그 자녀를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맡기신 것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르게 양육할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시편 127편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이한 말씀은 <clears throat> 바로 다른 씨라는 표현이죠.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이 다른 씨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을 낳을 씨, 그 씨를 말하죠. 후손을 말하죠. 결국 하나님께서 이 셋이라는 새로운 계열을 만드신 거예요. 아벨을 대신해서 여자의 후손을 낳을 혈통으로 택하신 그런 씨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악한 세력들의 온갖 방해와 책동에도 불구하고 한순간도 단절됨이 없이 계속 진행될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또한 이것을 다른 씨라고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제 다른 씨를 통해서, 다른 계열을 통해서 가인과 아벨로 인해 시작된 문제의 대안을 제시하고 계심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역시 하나님의 은혜죠. 다시 말해서 창세기 3장 15절에 언급된 여인의 후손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 또한 남은 자들에 대해서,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인류의 시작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바로 다른 씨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소망을 주는 겁니다. 자, 이제 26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도다. 아멘. 오늘 말씀도 참 기억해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직역하면 그리고 셋에게서 이런 의미예요. 즉 문장 초두에부터 셋이 역시 아들을 낳았다 하고 강조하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이 의미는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셋을 통하여 경건한 혈통이, 순결한 혈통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4장 26절은 바로 이제 5장부터 나오는 아담과 셋의 후손의 족보의 도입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셋이 출산하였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이 낳은 아들의 이름이 뭡니까? 에노스다 하는 거예요. 에노스. 여러분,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시겠어요? 유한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연약한, 죽어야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이 에노스라는 이름은 철저하게 인간의 한계를 내포한 이름이에요.
또 이 에노스라는 이름이 사람, 남자를 나타내는 그런 일반 명사로도 쓰였어요. 마치 아담이 그랬잖아요. 아담이 아담이라는 이름, 즉 고유명사로 쓰인 동시에 보편적인 사람을 나타내는 일반 명사라도 쓰였거든요. 에노스도 마찬가지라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에노스라는 이름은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병든 상태 혹은 재난을 당하거나 고통 가운데 있는 상태를 묘사하는 히브리어 아나쉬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것이에요. 따라서 이 단어가 일반 명사로 사용될 때에는 병들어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는 인간을 나타낼 때 사용된 단어가 바로 에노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자, 왜 셋이 자기 아들에게, 이 특별한 아들에게 이런 이름을 붙였을까요? 바로 교만을 뽐내던 가인의 후손들과는 달리 스스로 연약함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었던 셋의 경건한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겸손을 드러낸 것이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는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와 같은 연약하고 무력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인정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clears throat> 본장, 즉 26장 후반부에 아주 귀한 말씀이 나오죠. 바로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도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여기서 부르다는 말은 그냥 소리 지르다라는 의미 이상이죠. 바로 도움을 청하다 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되어 쓰일 때는 찬양하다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도 셋의 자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묘사한 거예요. 물론 여러분 잘 보세요. 셋과 에노스 이전에도 아벨이 경건한 제사를 드렸죠. 그 전에 아담도 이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것이에요. 근데 이 본문이 <clears throat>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 바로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예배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셋의 시대에 이르러서 이러한 말씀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인의 후손들은 교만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세속 문화에 심취해 있을 때 경건한 셋의 후손들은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교제하는 거룩한 생활을 전통으로 세워나가기 시작했다 하는 것입니다. 또 가인의 계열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도시를 건설하고 악기를 만들어 불고 각종 기계와 무기를 제작하는 등 세상의 문명을 화려하게 발전시켜 나갈 때 셋 계열의 사람들은 농사나 목축에 종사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힘썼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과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은 위대한 문명의 발전을 이룩한 사람보다 겸손히 그분을 찾아 예배하는 연약한 자를 통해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부패한 이 세상에서 더 큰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만을 의지하는 사람을 축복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도 이 세상의 것에만 몰두하는 세속화된 이 땅에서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셋의 육체적인 후손인 동시에 신앙적인 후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분만을 의지할 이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그 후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인이 세워가는 나라는 결국에는 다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셋의 후손들이 세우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의 후에 추악한 타락이 바로 뒤따랐으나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시면서 새 역사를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후예 중 에노스가 예배를 시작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예배만이 모든 인류, 모든 사람, 에노스의 희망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